Aldrin Lake is a special place. Very inspiring. 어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? u 나오는 r 같은데? 기 you? 인가어 잠깐만 아줌마 i a m s o h a p p y t h i s c o u l d b e a r r a n g e d 어? 잠깐만 you? g 어. you? l o u c k y t u h i s t i m e you? n h m a n e you? c a n you? h a u h r t you? r s e you? n t r e h e d a r k 여러분 h e a r

엔더슨 형제. 나 되게 진지하게 게임하고 있어. 우리 남편 참 멋있기도 하지. 응. <laughs> 야! 키 짜잔! <laughs> 원래 저기 산장이 아닌가봐 원래 저기 산장이 아닌가봐요 <laughs> 책이기는 하고 싶지 않았다. 모래 속에 머리를 묻어버리고 싶었다. 나는 한때 성공한 작가지만 그것도 오래전 일이다. 지난번 소설 이후 2년 동안 나는 한 글자도 쓸수 없었다. 날씨를 알려 드리겠습니다. 쾌청한 밤이 될 테니 대도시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따금 고개를 들고 나난보를 감상하셔도 괜찮겠군요. 밖은 이미 어두워졌지만 그래도 별빛이 길을 밝혀줄 겁니다. 둔둔둔둔자 게임 시작은 한 언제부터더라? 와우, 다이버스. 음. 배장으로 가십시오. 이 엘론 이... 웨이크는 like 정말 개조화로 알고 있었는데, 음 그것도 옛날 이야기지. 년 까마귀들, 버드, 레그, 흠 영어를 못읽는게 흠이구만. 한번 쎄 열기. 예예예예 여기. 에기 여기. 여기, 여기. 이기이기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여

아, 맞아. 오랜만에 해서 이런 거 있다는 거 깜빡했어. 초기. 사슴축제 관람객들이 벌써 몰려들기 시작했군요. 방금 배위에서 유명한 작가분을 만났습니다. 나중에 인터뷰할, 수... 모르죠. 여기왜 왔지? 아이 그참 불을 어디서 켤수 있어 음음 <laughs> 노래.. 노래 좋고오 아 이놈의 여편네 <laughs> 그렇게 중요한 건 진작 말했어야지 여깄네 전선 아이 망할 여편네가 조사 망할 려편네 어? 어? 진작 말했어야지 그런 건. 음. 오래된 전력 발전기. 아이, 참. 시 투시. 됐다. 보존과대를달성함 p 치 있으라. 우쌰. 불 들어온다. 잘했어, 여보. 좀 쉬었다가 짐풀게난 여기서 들어보고 있을게, 라네. 오, 밥 온다. 아름다운 곳이었다. 여기서라면 쉴수 있다고, 잘 수도 있고, 일에 대해서 잊어버릴 수도 있을 거라고. 내 자신에게 속삭였다. 신혼이네, 깨가 쏟아져, 아주. 럽다엘리스에게 <laughs> 돌아가십시오. 내가 간다, 허니. 난난 어, 어디지? 여긴가? a i I h e a s u e you. 무슨 말일까? 어딨어? 어머 어머 well, 어머. 그 중... 아. 쿰. Okay. 아. 선물이 서재였어? 좀 실망스러운데. s u I guess I'm, I'm you not know, a... I, I thought know. you know, maybe you could write here that a change of scenery would get you past Alice. You, everyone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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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st hear me out. There's a local doctor, Dr. Hartman. I read a book of his. He has a private clinic here. He is in helping artists. Maybe so you now you want to get me committed? No, it's not like that. That's not <S> Alan. Alan. Don't, just don't. I don't want to hear it. God damn it, Alice. 보였어 방금 어두운 곳으로 가면 아내도 날 쫓아오지 못할거라 생각했다 아우 이, 이거 튜토리얼 만 30분 게임입니다 <laughs> damn it. 안돼 와이프, 안돼 호레비는 싫어, 뭐야? 뭐야? 아, 뭐야? 안 돼. 호레비는 싫어, 호레비는 싫다고? 어딨어 노우 덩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왜 갑자기 또사고는뭐여아또 시우비 꿈인가 사고난 차에서 깨어난 것은 악몽에서 깨어나니 새로운 악몽이 펼쳐져 어쩌고 저쩌고 어떻게 여기로 왔는지 기억나지 않았다. 기억나는 사실은 엘리스에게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뿐이다. 아 그니까 차 운전하다가 이렇게 됐나 봐. 전화기가 켜지지 않았다. 도움을 요청하려면 어디론가 갔어야 됐다. 그러니까 그럼. Among Alice's things was a book, The Creator's Dilemma. I had seeing the book, brought back my fight with Alice. I didn't like it, and I didn't like the guy's smug face on the cover either. The gas station was my best bet. They have a phone I could use. It looked like a long hike through the forest to get there. 야 졸로 가면 최소 사망이겠네. <laughs> 어쩔 수 없이 돌아가게 만들다니 망할 녀석들. 확인. 뭔 일이니? 저거 내차 아니야? 오. 뭐 떨어질 수 있네 떨어지면 죽나? 아 d <laughs> a <laughs> 떨어지면 죽네 여튼 자 가자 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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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프 와이프로 구해야돼 뒤돌가십시오 오, 비치다. Hello, anybody here? Anybody? 어. 아, 이 비친? Hello, someone there? 뭐야, 웬 종이 초가리가? t 어진 종이 뭉치는 출발이라는 제목 원고였다 그것은 내가 제목만 정해놓고 아직 쓰지 않은 다음 소설의 제목이었다 원고의 저자는 나였다 하지만 내가 쓴 것은 아니다 난 이런 걸 기억할 리 없다 원고에서 주인공은 한밤중에서 도끼든 살인마에게 공격받는 중이었다 도끼든 살인마? 원고를 찾았습니다 이걸로 볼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몽 원고 페이지 출발! 엘런 웨이크 지음 다음 장 한번 볼까요 <laughs> 남자가 나리를 향해 몸을 돌렸다 <laughs> 그림자로 덮인 얼굴과 수프의 어쩌고 저쩌고 <laughs> 어. 음. 상당히 음. 급이 낮은 소설인 것 같네요 <laughs> 뭐 원고 페이지 다 외워도 아다 모아도 좀 재밌을... 뭐야 뭐야? 저기요. 어디 갔어? 오, 빛이다. 주유소로 가십시오. 야호. The l i 빛이다. 여기 올라가우차우차우차 호이차 체크포인트를 저장합니다 anybody there please 아, i've been an accident t h e y hey you fail there's been an accident i need help i need help i need two p r e m u m cabins for rent in <laughs> 브라이트 포 포즈... t 브라이트 뭐야 어칼칼칼 칼스토키계잖아 키우기로 하네. 탈스토가탈왜 <놀람> 이래 또? 이토키 탈스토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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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 아. 아 안전해 빛은 안전해 어머 I had to a way out of this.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을, 방법을 찾아야 겠다 당장이라도 스티키가 샤이닝, 샤이닝 잭, 잭 니콜슨처럼 도끼로 문을 오 어, 아싸 역시 총이 최고지 아니 에너자이저를 봤는데 방금? 아닌가? 여튼 오오 오. 건전지 집기 건전지 집기 또또또또또 리볼버 your... 탄약 집기 또뭐 없나? 빨리 빨리. 전화 거기. Yes, y 뭐야? Hello, hello, 할로 뭐지? 어머, 어머. 어머어머어머 어머, 어머. 저거 왜요? 어머어머 어머. 어머! 어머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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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! 어머나 이동식 집이었네 어씨 이동식 집이었네 어? bulldozer had gone over the cliff with the office. bulldozer는 삼소 함께 <불 도저> 뭐. 좋아 좋아. 음. 오씨 오란듯이 오란듯이 이게 열리네. 리버보. 리버 리버보 탄약 집기. 오씨 깜짝이야이 새끼야. 깜짝 놀랐잖아. 미쳤냐? 미쳤냐? 어와와 뭐. 어 미쳤어? 왜 놀래키고 지랄이야, 임마. 아, 씨, 놀랐네어 뭐야 이거? 어 뭐야 이거? 뭐지? 어, 뭐지? 이 노란 걸 따라가면 좋은 게 있을 것 같아. 어, 뭐급상자 같은 거래. 오 조명총 좋았어 자 아이템 바꾸고 좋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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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왜또 꺼졌어 여기 불안하게 음 저기로 못갈것 같은데. 오이 뭐, 뭐 열리는 소리가 나. 그럼 가면 좀 따가울 것 같아. 어? 아, 저기 있었네. 발차기. 상 남자. 아 좋았어. t h 한 d a 숲으로 들어가는 건 내키지 않았지만 no 그럼 to to 나도 지금 이 게임을 하는 게좀 내키지 않네 갑자기. 뭐녕하세요뭐 뭐. 첫나 위험한 거왜 던져 있나. 미쳐 가지고. 아 이제 이제 패드 좀 손에 익네. 읽어보겠지? 아, 씨. 저런데 보면 가보고 싶단 말이야. 저런데 가면 왠지 막 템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어? 뭔가 있다. 그렇지, 원고 짓기. 자, 원고 한번 읽어보, 뭐야? 원고 내가 저기 오는 동안 몇 개나 그 빼먹은 거지? 얘네 왜 이러냐고? 몰라, 나도. 미쳤어. 아, 아, 씨. 깜짝이야. 체크포인트를 저장합니다 ر ي <laughs> <laughs> 뭐야, 이건. 어? 이 재수없는 소리가 나고. w h a t 세상에. 맙 소사. 어디로 가야 돼? 이쪽이구만 강 아래쪽을 보자 머리속에서 뭔가 뚝 끊어지는 느낌이었다 물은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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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다보도 음. 쳐다보고 싶지도 않았다. 음... 어디로 가냐? 느아 저기 길 있다. 막 이런 곳에 가면 분명 템이 있을 거야. 없네. 어 분명 이런 곳에 가면 템이 있는데 내가 저번에 할때 있었단 말이야. 아닌가? 기억이 안 나네. 하도 오래전에서. 이 게임 나온 지도 한 1년이 넘었을 텐데 2년 됐나? 아 있네 없을 리가 있나 템이 이거 템 아닌가? 아이씨 원고였네 행망이죠네행망입니다 봐봐 야 원고가 다 빠졌어 아 짜증나 원고 다 모아야 재밌는데 이거 1년 재미가 있어 근데 굳이 원고를 모아가면서 하고 싶지는 않다 아이씨 어디 갔어? 특표, 특별한 걸 먹고 싶대. 어디 가라고? 어디 갔어? 임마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요. 미친 스토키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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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리버보 타냐? 야, 이런 걸 빼놓고 갈 뻔했어. 화면이 멈췄다고? 오쒸. 어, 아, 아! 아! 타임, 타임, 타임! 타임 임마. 타임, 타임. 타임 임마. 아, 깜짝이야. 回家，回家。